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정당들의 공천이 사실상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습니다. 기초단체장 선거는 민주당의 독주 속에 이를 견제하는 민주평화당과 무소속 후보들의 거센 공세가 예고되고 있습니다. 장용기 기자입니다.
더불어민주당은 전남지사와 스물두 개 시장 군수 후보로 모두 스물세 명의 공천을 확정했습니다. 민주당은 지방선거에서 야당과 무소속의 압승을 거둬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전남에서부터 다지겠다는 각오입니다.
민주당이 어려울 때 우리 전남 도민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셨고 또 힘을 보태주셨습니다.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는 다시 한번 우리 전남 도민들의 사랑과 지지가 절실한 선거가 되고 있습니다.
지난 총선 때 호남에서 녹색 돌풍을 일으켰던 민주평화당의 공세도 만만치 않습니다. 미뤄왔던 전남지사 후보를 확정하고 열네 개 시장군수 후보를 공천한 데 이어 특히 박지원 의원의 영향력이 높은 전남 서남권에서 바람몰이를 자신하고 있습니다.
올바른 정치가 바로 설 수가 없습니다. 민주당을 견제할 수 있는 세력, 정책에 대한 정당들이 함께 서야지만이 전남의 정치, 호남의 정치가 제대로 굴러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.
그러나 자유한국당은 아직까지 전남에 단 한 곳도 시장군수 후보를 내지 못했고 바른미래당은 담양 한 곳을, 정의당은 목포와 곡성 두 곳을 공천하는 데 그쳤습니다.
수십 년간 지역에서 기득권을 누리며 켜켜이 쌓여왔던 이 지역 적폐, 그를 엄호하고 거기에 기대왔던 정치 세력, 이제는 심판해야 됩니다.
무소속 시장군수 후보들의 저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. 특히 민주당 후보 경선 과정에서 잡음과 반발이 불거졌던 신안이나 순천 등 일부 선거구는 야당과 무소속 후보들 간의 단일화 움직임도 일고 있습니다. 여당에 맞서는 야권과 무소속 후보군은 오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후보자 등록 시기에 구체적인 윤곽이 드러날 전망입니다. MBC뉴스 장용기입니다.